Showtime.
오늘은 드라이버 비거리 멀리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드라이버 슬라이스를 교정하고 비거리를 멀리 보내기 위해서 스트롱 그립을 많이들 잡으실 텐데요. 이 스트롱 그립의 경우는 실제로 클럽을 던져주는 느낌이 없는 상태에서 잡았을 경우에 큰 도움이 되지 않고, 일시적인 도움이 되더라도 나중에는 훅과 너무 낮은 탄도로 인해서 오히려 비거리가 적게 나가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슬라이스와 클럽 스피드가 나오지 않아서 비거리가 충분히 나오지 않는 골퍼들의 경우는 클럽을 던지는 방법에 대해서 이해해보고 연습해 보신다면 비거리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힘만 쓰는 경우의 스윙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클럽이 진행하는 방향으로 오로지 그냥 힘만 쓴다. 네, 어떻게 보이셨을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제가 가지고 있는 힘을 최대한 발휘해서 진행 방향 쪽으로 온 힘을 다해서 쳐봤습니다. 그런데 비거리는 220m 정도 나왔고요. 근데 프로로서 220m는 굉장히 짧은 비거리죠. 스피드를 가속시키는 느낌으로 제가 가진 힘의 한 50% 정도만 쓴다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강하게 치지 않아도 클럽을 던지는 느낌만 가지고도 충분한 비거리를 보낼 수 있는데요. 초보 골퍼의 경우는 손목이 부드럽게 써지지 않고 이렇게 클럽을 가속시키는 느낌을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처음에 슬라이스로 고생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그 슬라이스를 이렇게 왼손을 덮어잡는 훅그립만 가지고 교정을 한다면 잠깐 일시적으로 교정은 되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정타도 잘 안 맞고 왼쪽으로 꼬꾸라지는 훅구질로 고생을 하게 되는데요. 이 클럽이 던져지는 원리는 가속과 감속의 원리입니다. 우리가 손과 클럽 헤드를 생각을 해봤을 때도 이 클럽과 손이 같은 방향으로만 이렇게 움직여지게 된다면 그렇게 빠른 속도가 나오지 않을 거고요. 손과 클럽의 방향이 살짝 살짝 다른 방향으로 움직여지는 이 전환 구간 플러스 클럽 스피드가 가속되는 것은 왼발이 디뎌진 이후에 강하게 브레이크가 잡히고 그때 헤드가 튕겨나가는 느낌으로 가속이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가속과 감속의 원리는 채찍과 같은 이런 로프를 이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타겟을 타격하려고 했을 때 다 같이 이 방향으로 움직여진다라기보다는 타겟 방향으로 손이 먼저 써지게 되고 그 다음에 강하게 멈춰줘야지 조금 더 빠르게 로프의 끝이 타겟을 타격하게 되는 거예요. 일상적인 예로는 버스가 급정거를 했을 때 사람이 앞으로 쏠려서 튕겨나가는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속과 감속의 원리로 클럽이 던져지는 느낌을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런 임팩트 백, 이 임팩트 백은 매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바닥에 놓여져 있고 이 임팩트 백을 타격해 보는 것입니다. 무겁지만 어느 정도 쿠션감이 있는 백을 타격을 하게 됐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타격을 하게 됐을 때 이 임팩트 백을 타격하는 훈련에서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은 임팩트 순간에 체중이 왼쪽 발에 실려 있고 왼발 뒤꿈치에서 골반은 45도 오픈되어 있는 상태, 손과 클럽이 거의 일직선으로 잡혀 있는 상태. 이 임팩트백을 타격하는 순간에 소리는 굉장히 크게 나겠지만 실제로 임팩트백이 크게 밀려나가거나 클럽이 어디론가 많이 벗어나지 않게끔 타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임팩트백을 잘못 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밀고 가려고 하는 성향의 골퍼들이 있고요. 클럽 헤드가 밀고 가지 않으면 손이 밀려가는 성향의 골퍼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중이 오른쪽에 남거나 하체가 너무 회전하지 않고 팔로만 때리는 형태로 임팩트를 했을 때 제대로 된 연습이 되지 않을 거고요. 임팩트백을 타격하더라도 회전해서 착, 이런 식으로 임팩트백을 타격하면서 힘 빼고 가볍게 클럽 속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익혀보세요. 지금까지 큰그림골프 김동현 프로였습니다.